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강공 딜러의 이제 세팅, 스탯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강공 딜러를 이제 세팅하실 때 디스크 선택 부분을 먼저 고려하셔야 됩니다. 각 캐릭터에게 어울리는 디스크들이 있습니다. 그 디스크를 4세트를 착용해 주시고 서브 2세트를 착용하시면 되는데요. 속성 이상 제한이 걸린 디스크들이 현재 강공 캐릭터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불지옥 메탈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썬더 메탈, 카오스 메탈, 극지 메탈, 송곳니 메탈 뭐 이런 것들이죠. 강공 캐릭터가 쓰고 있는 디스크인데도 속성 이상에 대한 조건들이 좀 붙어 있는데요. 이 속성 이상에 대한 조건들만 만족시킨다면 상당히 높은 버프라던가 아니면 공격력 증가, 아니면 치명타 확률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각각의 강공 캐릭터들은 이런 조건이 걸려있긴 하지만 높은 고점을 보기 위해서 이 속성 이상 제한이 걸린 디스크를 사용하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게 좀 불편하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딱따구리 4세트를 쓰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말씀드린 4세트를 결정하신 다음에 내가 부족한 스탯을 채우기 위해서 서브 2세트를 착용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버솔저 MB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신규 디스크가 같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다 보니까 아마 실버솔저 MB는 위에 말씀드린 요런 디스크가 아니라 본인 전용 디스크를 아마 착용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디스크를 뭘 낄지를 선택하셨다면 이제 디스크 주 옵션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디스크 주 옵션을 생각할 때 일단 강공 캐릭터들은 6번에 공퍼는 그냥 고정하시면 됩니다. 물론 앞으로 나중에 에너지 회복을 주력으로 쓰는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상 장악력을 착용하게 되는 혹은 체력이나 방포를 쓰는 캐릭터가 나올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공격력을 쓰고 있기 때문에 6번에는 공격력을 고정하시면 됩니다. 가끔 제가 계정 상담을 하다 보면 6번에 에너지 회복이나 이상 장악력을 끼고 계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러면 캐릭터의 딜량이 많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6번에는 일단 공격력으로 고정을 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게 4번이나 5번을 뭘 낄 것이냐인데요. 제가 이거는 이전에 다른 영상, 다른 컨텐츠에서도 많이 언급을 했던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강공 캐릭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요 얘기를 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번 디스크 선택을 할 때는요, 각 캐릭터의 추가 능력, 그리고 핵심 스킬, 착용 디스크, 착용 엔진, 여기다가 파티원들을 누구 쓰는지까지 고려를 하셔가지고 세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젠존제에서 추천드리는 치확은 전투에 들어갔을 때 최소 70에서 80%를 맞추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투시기 때문에 대기실에선 이것보다 낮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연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주연은 본인의 추가 능력으로 치확을 30% 얻을 수가 있고요. 전용 엔진 있으면 전용 엔진에서 치확을 15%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파티에 6돌 니콜이랑 쓴다고 하면 니콜한테 15%를 얻을 수가 있어서 60%를 전투 시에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60%를 고려해서 대기실에서 그러면은 20%만 챙겨도 전투 시에 80%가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캐릭터의 능력, 전용 엔진, 그리고 파티원, 여기다가 착용 디스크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요거를 세팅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추천 치피 같은 경우에는 전투 시에 최소 140, 사실 140보다는 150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투 시에 최소한 150 정도 맞춰주시고 괜찮으시다면은 170 그 이상도 괜찮습니다. 치확 치피는 다다익선이긴 한데요. 치확은 100%까지, 치피는 200% 이상 올라가도 괜찮긴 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제 스탯의 밸런스를 보시게 될 거예요. 공격력이 더 좋으냐, 치피가 더 좋으냐, 관통률이 필요하냐 어쩌냐 이런 걸 보시게 될 텐데 이런 거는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밸런스를 잡으시는 거고, 기본적으로 세팅할 때는 이런 가이드라인으로 일단 세팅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치확 치피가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충족하다면 4번 디스크에 공포도 착용 가능합니다. 젠존제는 기본적으로 공포의 효율이 매우 좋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치확이나 치피가 전투 시에 이미 이 정도를 충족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공포를 착용하면서 공격력을 끌어올리는 그런 세팅도 가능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4번까지는 정리가 됐고 이제 5번 디스크를 볼 건데요. 5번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의 능력, 그리고 돌파에 있는 능력, 내가 돌파를 했다면 당연히 체크해야겠죠. 그리고 같이 가는 파티원들의 능력, 그리고 내가 착용한 뭐 전용 엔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선택하셔야 됩니다. 5번 같은 경우가 가장 여러분들께서 고민이 많은 디스크일 텐데요. 일단 방어력 무시, 방어 감소 이런 효과를 쓰는 캐릭터 혹은 그런 파티일 경우에는 관통률의 효율이 상대적으로 내려간다라는 정보 하나만 알고 계셔도 선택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방어 무시, 감소, 거기다 관통률이 무슨 상관관계가 있느냐? 자, 일단 첫 번째로요. 방어 무시, 감소가 적에게 선 적용됩니다. 어떤 거냐면 이 방어 무시나 감소는 그냥 적의 몸에다가 한겨울에 찬물을 촥 뿌리는 겁니다. 아니면 한여름에 뜨거운 물을 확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적 자체에 그게 붙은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우리가 누가 때려도 그 데미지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A가 때릴 때, 뭐 A가 공격했을 때 라고 하면 그 A가 그 능력을 받는 거지만 그냥 적에게 방어 무시 감소가 적용된다라고 하는 거는 요거를 묻혀놓고 나서 우리 팀원 누가 때려도 다 방어가 감소된 적에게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요걸 이제 개념적으로 좀 보자면 만약에 미야비 1돌 혹은 이블린 1돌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에게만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제 니콜 같은 경우 적의 방어력 감소라고 해놨잖아요. 그렇다는 건 니콜의 에너지장으로 적의 방어를 감소해놓으면 우리 파티원 중에 주연이 때리든 청이가 때리든 니콜이 때리든 방어력이 감소된 적을 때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방어력 무시 감소가 적에게 먼저 적용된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께서 아셨다면 여기에다가 이제 관통률을 붙여야 되는데요. 이미 방어력이 감소된 적, 이미 찬물 뿌려놓고 뜨거운 물 뿌려놓은 그 적에게 내 관통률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관통률의 효율이 상대적으로 좀 낮아지게 됩니다. 이 관통률은 적에게 부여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에요. 즉 내 무기에다가 바르는 인챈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에게 발라놓은 디버프에다가 내 관통률을 가지고 때리는 거다 보니까 이미 방어력이 떨어진 애한테 관통률로 때리면 이게 원래는 방어력이 높은 애를 때렸을 때 더 높은 관통률을 볼 수 있던 것이 방어력이 낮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떨어지는 효율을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다만 이제 효율이 낮아지는 것 뿐이지 이 관통의 효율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공퍼 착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미야비 1돌, 뭐 이블린 1돌, 아니면 내가 니콜 쓰는 파티 이럴 경우에는 5번에 공퍼 쓰면 걱정할 게 이제 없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내 파티 조합에 피증 버프를 주는 친구가 없다, 혹은 캐릭터 자체가 피해 증가 버프를 못 가져간다, 아니면 전용 엔진에 있는 피해 증가 옵션을 내가 쓸 수가 없다, 요럴 경우에는 피증이 좀 낮다라고 할 때는 피증을 사용하시는 것도 효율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이게 젠존제 같은 경우에 지금 피증 버프를 워낙 여기저기서 많이 주다 보니까 피증이라는 옵션이 마치 불필요한 것처럼 이렇게 평가가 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누군가에게는 공격력이나 관통보다 더 효율이 좋은 옵션이 될 수가 있어요. 전투 시에 피증이 100에서 120% 요 정도 미만이라고 하면 피증은 한 130, 140 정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범위 내에 내가 피증을 챙기지 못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5번에다가 피증 챙기는 것도 딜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5번 디스크를 선택할 때 요렇게 관통률에 대해서 그리고 내 파티 조합에 대해서 일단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조금만 더 위에서 말씀드린 걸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방어력 무시 감소를 고려해야 될 캐릭터 예시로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미야비, 이블린, 니콜 적어놨죠. 니콜 쓰는 파티에서는 관통률 효율이 더 내려간다라는 거니까 내가 만약에 이블린 파티에 니콜을 써. 그러면 이블린한테 관통을 줄 필요가 없어지겠죠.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블린이 방어 무시도 가지고 있고 또 니콜이 방어 무시 가지고 있으니까 52%의 방어력 무시를 이미 적에게 발라놨으니 이블린이 관통을 챙겨도 여기에서 큰 효율을 보기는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런 방어력 무시 감소를 사용하는 파티 혹은 돌파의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 딜러를 쓴다고 하면 5번의 관통 디스크를 선택할지 말지에 한번 고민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면 제가 이제 계정 상담 라이브 때는 좀 말씀드린 내용인데 공격력을 5000에서 5500 이상으로 올리고 뭐 치명타 피해를 이렇게 낮추고 4번의 공격력을 쓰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관통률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들은 있습니다만 그거는 사실 지금은 되게 실험적인 단계고 여러분들께서 그런 스탯을 맞추기에는 좀 힘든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이거를 맞추기가 힘들어서 애초에 저도 지금 이블린이랑 주연으로 세팅을 바꿔가면서 좀 해보고 있는데 사실 큰 차이를 못 느껴요. 그냥 5번에다가 공격력 주는 게 속 편합니다. 세팅 상태로는. 그래서 저는 관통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고 관통에 대한 스탯을 많이 좀 올려치면서 좀 칭찬하고 좀 추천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럼에도 이런 방어 무시 감소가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관통률 효율이 떨어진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인정을 좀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팩트고 그게 수식이고 그게 딜 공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관통률이 내려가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관통률이 안 좋냐? 아니라고 했죠. 자, 이런 상기에 적어놓은 설명드렸던 상황을 제외하고 일단 관통률은 고점을 보기엔 좋은 스탯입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딜 공식이라는 게 공격, 뭐 치확, 치피, 뭐 피해 증가, 받는 피해 증가 등등등 뭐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요, 공식에. 근데 이 관통률이라는 건 상대적으로 얻기가 좀 힘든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방어력 무시나 감소도 얻기 쉬운 그런 옵션은 아니지만 일단 관통률도 얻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관통률을 공식에 넣을 수만 있다면 효율이 올라가는 것은 맞는데요. 특히나 이런 관통률 효율을 잘 보는 딜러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밸런스가 잘 잡힌 딜러들이 그래요. 이게 9버전 딜러긴 한데 엘렌이 그런 경우입니다. 자, 엘렌 같은 경우에 파티 편성을 보면 뭐 카이사르, 리나, 리카온, 소우카쿠, 아스트라 이런 친구들 많이 쓰죠.
뭐 라이터 같은 친구도 또 쓰고요. 그쵸? 자, 근데 요런 친구들하고 썼을 때 가만 보면 공퍼랑 속성 피해 증가 요런 건 얻기가 쉽습니다. 리카온도 얼음 속성 저항 감소 넣어주고요. 소우카쿠도 그런 능력 있죠. 4돌파에 아스트라 피증 있고 치피증 있고요. 라이터 같은 경우에 피증, 치피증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뭐 디버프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공퍼랑 속성 피해를 조합상 얻기가 쉽습니다. 엘렌이. 그리고 엘렌이요, 만약에 전용 엔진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치확을 44%까지 엔진에서 가져올 수가 있고요. 뭐 1돌파하신 분들은 치확 12% 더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치피는 핵심 스킬로 100%까지 기본적으로 엘렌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퍼 얻었죠, 속성 피해 증가 얻었죠, 치확 얻었죠, 치피 얻었죠. 밸런스 있게 스탯을 다 챙길 수가 있다 보니까 엘렌한테는 관통이라는 것이 상당히 효율이 좋은 스탯이 되어버립니다. 심지어 엘렌을 풀 돌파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돌파해서 관통을 또 가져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엘렌 같은 케이스, 앞으로도 이런 엘렌 같은 케이스가 있을 거예요. 밸런스가 전용 엔진, 뭐 디스크 이런 거 포함해가지고 되게 잘 잡힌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관통률을 챙겼을 때 효율이 매우 좋다라는 거를 생각해 보시고, 내가 뭐 조합이든 돌파든 어떻게든 캐릭의 고점을 뚫겠다 했을 경우에는 관통률 5번에 넣으시는 게 상당히 좋은 접근이 됩니다. 다만 위에서 말씀드렸던 방어력 무시 요거만 고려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게, 강공 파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쓰기 좋은 그러면 이제 엔진 같은 거 많이 또 고민하시잖아요. 엔진은요, 기본적으로 S급 상시묵인 유황석, 이게 그냥 부동의 1위 강공 대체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공격력을 엄청 많이 올려줘요. 근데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젠존제는 애초에 공격력에 대한 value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높은 공격력에 대한 펌핑을 유황석으로 받고 나머지 부업, 나머지 디스크, 나머지 세팅을 전부 다 치확, 치피, 피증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밸런스가 잡힙니다. 그래서 유황석을 갖고 있으시다면 대체 엔진을 일단 유황석을 끼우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픽업 캐릭터들의 엔진을 갖다가 쓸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뭐 대체 엔진이라고 보긴 어렵죠. 그쵸? 완전히 이 9버전 캐릭터들을 내가 쓰지 않을 때 그때 가져와 쓸 수 있기는 한데, 기본적으로는 전용 엔진이니까요. 그래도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까지는 이블린과 엘렌의 전용 엔진이 높은 치확을 주고요. 주연과 하루마사의 엔진이 높은 치피를 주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물론 부업에서 치확 치피 챙길 수가 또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 엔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스틸 쿠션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스틸 쿠션 같은 경우에는 치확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엘렌 외에는 굳이 쓰시는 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엘렌 같은 경우에도 유황석 있으면 그냥 유황석 쓰는 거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급으로 넘어가면 베포 엔진들 value가 괜찮습니다. 특히나 악센트 요번에 1.4 버전 베포로 받은 거, 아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1.4 버전 이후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1.5 버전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근데 1.4 버전 이전에 게임을 즐기셨던 분들은 악센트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나왔던 또 강공 베포 엔진이 있습니다. 화신풍이라고 있는데 요것도 공격력을 좀 많이 올려줘요. 그래서 얘네도 좀 쓸만하고요. 그 다음으로 내가 이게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A급의 별빛 기사 요거 그냥 갖다가 쓰시면 무난하게 그냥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치확이 도저히 안 잡힌다 그랬을 경우에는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리두펀드 엔진 중에 요 치확을 올릴 수 있는 또 무기가 있으니까 요 정도까지 일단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요, 이상 파티를 만드실 때 어떻게 세팅하시면 되고 어떤 부분을 신경 쓰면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혹시 이상 파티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
I come alive, burn in the night like wildfire. Find me in the great unknown, I'm following the stars. Swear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